안녕하세요, 김태훈입니다. 어, 장타를 위한 세 번째 시간인데요. 이번에 제가 해드릴 얘기는 어, 임팩트 존에 대한 얘기입니다. 어, 지-, 저는 임팩트를 한 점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고 이렇게 넓게 이렇게 임팩트 존이라고 얘기를 하고, 하고 있는데요. 음, 전 시간에는 가속 구간에 대해 알려드렸는데 이 가속 구간이 임팩트 존에서 최고속이라는 가정하에 이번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. 어, 그 임팩트 존에서는 가장 중요한 건 손이 개입을 하지 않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손이 개입을 하게 되면 여기서의 감속을 가져올 수도 있고, 또 정확히 맞추려고 손이 개입을 하게 되면 오히려 반대로 방향성에 문제가 생기는, 헤드에, 헤드가 가는 길을 막기 때문에 방향성에 문제가 생기는 이런 나쁜 경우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. 스윙이라는 건 정말 단순히 그 휘두른다는 거기 때문에 이 휘두름에, 휘두름을 하게 되면서 원심력이나 이런 관성이라는 게 생기게 됩니다. 근데 이것만 잘 이용을 하면 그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이거를 위한 연습 방법으로는 어, 이 채를 좀 허공에 이렇게 놓고 야구 스윙을 하듯이 이렇게 몇 번 휘둘러 보시면, 몇 번 휘둘러 보시면 그 이 헤드가 보-, 그 사람에서 제일 멀어졌을 때 자연히 돌아가는 걸 느끼실 수가 있어요. 근데 이게 바로 그 관성이나 원심력이, 원심력이 생기기 때문인데요. 이거를 응용을 해서 이 부분에서만 잘 이용을 할 수 있다면 더 좋은 결과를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겠는데요. 이 느낌을 밑에서도 이렇게 하시면, 제가 이 느낌으로 한번 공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느낌으로 공을 치시게 되면 더 좋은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.